페리시치가 분명 오픈 찬스에 있는 손흥민을 보았지만 가까운 거리에 있는 그에게 땅볼로 패스를 주는 대신 일부러 멀리 있는 동료에게 띄우는 크로스를 전달한 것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행위이다. 손흥민보다 높은 위치에서 수비에서 계속해서 공격만을 하고 수비를 하지 않는 페리시치를 기용한 순간부터 토트넘의 승리 확률은 영에 수렴했다고 볼 수 있다. 토트넘의 에프에이컵 탈락이 확정된 이후 영국에서는 엄청난 후폭풍이 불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부 리그에 있는 셰필드를 상대로 그것도 셰필드가 주전 선수들을 제외한 후 이 군에 가까운 선수들로 선발을 구성하였지만 토트넘이 처참한 경기력을 선보이며 패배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두 경기 이해할 수 없는 전술로 손흥민 선수를 선발해서 제외한 콘테 감독과 코칭 스태프는 손흥민이 작은 부상이 있었고 몸 상태를 끌어올리고 있다. 앞으로 다가올 중요한 경기를 위해 그의 컨디션을 조절했을 뿐이다라며 변함없는 신뢰를 보여주어 선발 예상이 유력했던 가운데 문제는 손흥민 선수와 이번 시즌 내내 최악의 호흡을 보여주고 있는 페리시치와 함께 동반 선발 출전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모두가 예상한 그대로였습니다. 페리시치는 적극적인 오버래핑 이후 자신의 본분을 잊은 소극적인 수비로 손흥민 선수의 수비 부담을 가중시켰고 모든 공격을 자신의 크로스나 슈팅으로 마무리 지으려는 탐욕으로 손흥민 선수의 기회를 뺏어가기 시작하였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후반 막판 도저히 참을 수 없었는지 육십 미터 폭풍 드리블을 선보이며 셰필드 수비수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는데요. 경기를 중계하던 스카이스포츠에서는 손흥민은 심지어 단단한 피지컬을 자랑하는 백구십오 센티미터의 상대 수비수를 몸싸움에서 나가 떨어지게 만드는 장면까지 보여주며 그가 이 경기에 얼마나 진심인지 알 수 있게 하였다라고 전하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역시 페리시치였습니다. 페리시치는 후반전 해리케인의 패스를 받아 결정적인 크로스 기회를 만들었고 문전 앞으로 달려가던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주면 너무도 완벽한 득점 패턴이 완성되는 순간이었지만 그는 멀리 있는 동료에게 띄우는 크로스를 선보이며 수많은 이들의 분노를 자아냈습니다. 경기를 중계하던 비티스포츠의 해설은 페리시치가 분명 오픈 찬스에 있는 손흥민을 보았지만 가까운 거리에 있는 그에게 땅볼로 패스를 주는 대신 멀리 있는 동료에게 띄우는 크로스를 전달한 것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행위이다. 스스로 경기를 망치고 있는 선수를 계속해서 기용하고 있는 감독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분석하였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비비씨 스포츠에서는 토트넘의 전술에는 큰 문제가 있어 보인다. 리그 최고의 검증된 공격수 손흥민과 케인 위주로 전술을 구성하지 않고 또다시 페리시치를 선발로 내보내며 그를 활용한 빌드업과 크로스 전술을 활용하는 것은 이해하기 힘든 판단이라는 분석과 함께 특히나 일관되게 손흥민과 최악의 호흡을 보이고 있는 페리시치를 기용하는 것은 팀 동료들과 손흥민을 전혀 배려하지 않은 선택이다라며 비난을 이어갔습니다. 실제로 페리시치는 이날 열한 번의 크로스를 시도하며 일방적인 크로스 일변도의 전술을 활용하였지만 단 구 퍼센트의 처참한 성공률을 기록하며 토트넘 팬들의 분노를 유발하였습니다. 손흥민이 세계 최고의 전문가임을 전 세계 모든 전문가들이 인정하고 있고 무엇보다 그가 토트넘을 위해 보여준 헌신과 희생은 토트넘 팬들의 가슴속에 오랫동안 기록될 것이다. 매 순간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 능력을 갖춘 손흥민 대신 페리시치를 활용하고 있는 콘테 감독은 이해할 수 없는 전술을 변경하던지 아니면 이번 여름 손흥민을 잃을 각오를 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영국에서 심상치 않은 반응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